이 층 임산부가 담배 연기 문제로 계속 항의해왔음. 계속 부딪히다가 결국 합법적으로 흡연하는 걸 막을 수 없다는 걸 인정하더라. 어제는 남편까지 내려와서 진지하게 얘기 좀 하자고 함. 견과류 선물 세트와 백화점 상품권 열 장까지 챙겨오셨음. 그래도 나는 당당하게 말했음. 내 돈 주고 산 아파트에서 관리비 꼬박꼬박 내면서 합법적으로 담배 피우고 있다. 금연 아파트여도 주거지는 금연구역이 아니니 문제없다. 관리비 대신 내주는 것도 아니면서 왜 나한테 뭐라 하냐고 따졌음. 아무 말도 못하셨음. 내 말에 인정하면서도 부탁하더라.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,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화장실 흡연만 좀 자제해달라고 하더라. 남편이 백화점 식품코너 관리점장이라며 담배보단 건강한 견과류를 먹어보라면서 선물을 가져다 주신 거였음. 결국 나도 사람인데 이웃에게 일부러 피해줄 필요 없으니까 최대한 주거지 내 흡연은 자제하고 옥상에서 피겠다고 말씀드림. 그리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견과류보다는 고기가 좋다고 얘기하자 남편분께서 빙그레 웃으시며 매달 한 번씩 고기도 챙겨주겠다고 하심. 심지어 백화점 식품코너 오면 잘 챙겨주신다면서 언제 한번 나오라고 하심. 꽤 괜찮은 협상이었음. 근데 그 견과류도 진짜 맛있었음.